오늘은 아동의 작업 기억 능력을 발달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억 전략에 대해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아이들이 자라면서 기억력이 발달하는 이유는 사실 기억 책략이라고도 불리는 기억 전략이 발달하기 때문입니다. 기억 전략이란 기억을 더 잘하기 위한 방법을 사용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학창시절 어머니들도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연중 이명선 이런 식으로 부르면서 이처럼 기억 전략이라는 것은 기억을 하기 위한 방법을 다양하게 사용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기억력 자체가 높아지는 게 아니라 기억 전략을 통해 기억력이 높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기억 전략을 활용하면서 아이들의 작업 기억 능력을 향상시키는 과정에서도 중요한 것은 아이들이 흥미와 호기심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놀이를 통해 아이들이 학습하는 것이 아이들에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